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목사의 서재, 오래간만에 뵙네요.
한 달에 한 번, 네, 이제 고정적으로 출연하기로 했으니.
네, 우리 한 달에 한 번 우리 마케터 특집으로 우리 김재준 차장님 오늘도 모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한 달 만에 오셨는데 한 달 동안에 많은 일들이 있었죠.
네. 네. 그렇죠.
민속의 명절 추석도 있었고, 네, 저는 또 한 주간 또 병원에서 누워 있었고, 네.
그렇죠. 진짜 괜찮으세요?
지금 뭐 컨디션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네, 그래도 우리 또 김 차장님 만난다는데 제가 나와야죠.
네. 아니, 원래는 나이 어릴 때 떼야지 나이 들어 떼는 거 아니라고 들었는데, 이제 반평생, 사실 이제 인생은 100년 시대다 보니까, 예, 정말 이제 시작하고.
네, 인생 50부터 아닙니까? 이제 떼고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하여튼 뭐 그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마케터 김에 또 픽한 책들을 또 궁금해 하시니까요. 오늘 어떤 책 소개해 주실지 한번 기대가 큽니다.
네. 네, 지난달에는 어쨌든 제가 사역하는 지점이 어쨌든 다음 세대에 있다 보니까 그거에 관련된 책을 이제 우선적으로 이제 선정을 했고요.
네.
2025년 10월 달, 네, 이번 한 달 동안에 좀 이렇게 핫하고 사람들에게 좀 벌써부터 인지가 돼서 판매가 되고 있는 책들을 위주로 좀 꼽아봤습니다.
네. 자, 기대가 됩니다. 어떤 책부터 시작할까요?
네, 일단 차준희 교수님 아모스의 영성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뭐 차준희 교수님이라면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그렇죠.
뭐, 네, 이미 그 좋아하시는 어떤 팬덤이 좀 형성돼 있는 분 아닙니까?
네. 오늘 소개되는 책 세 권은 다 팬덤층이 좀 있는 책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위 말하는 저자빨이군요. <laughs>
또 되게 위험한 발언 하셨습니다.
일단 내시면 많은 분들이 찾는 어떤 그런 책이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성서학자로서 구약학자의 책들을 좀 많이 내시는,
네. 네네. 괜찮습니다. 네.
네, 책이고요.
네.
이번에는 아모스에 관련된 책을 내셨는데, 이 책에서의 중심은 사실은 공의는 행동이다.
네네. 공의는 행동이다.
예배는 삶이다.
사실 지금 어떤 한국 사회가 꼭 아모스서의 어떤 분위기와 비슷하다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어떤 성경학자가 바라보는 우리 지금의 모습과 또 아모스서의 어떤 이것들을 비교하고 또 이제 대조해서 말씀하시는 그런 책인가요?
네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책을 아직 읽지 않으셨지만 <laughs> 책을 통찰 이렇게 바라보는 그 시각이, 예, 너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저기 그 책 소개하기 전에 미리 좀 보내세요.
네.
<laughs> 어디죠? 출판사 어디야? 두란노 좀 책 좀 보내세요.
네.
제가 더 자세하게 읽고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계속 소개해 주시죠. 끝인가요?
네, 아니 뭐 일단은 제가 소개할 정도는 딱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책을 궁금하게 만드는 거지 책을 알려줄 필요는 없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저희 목사의 서재의 기조랑 비슷하네요.
네.
저희는 책을 다 소개하지 않습니다. 그 책을 직접 사서 읽는 기쁨, 또 이 즐거움들을 누리시라고 차준희 교수님의 아모스의 영성이라는 책 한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책은요.
네, 두 번째 책은 이제 어떻게 보면 같은 계열일 수 있는데 ivp 책이고요.
네네.
니제이 굽타의 기독교, 로마를 뒤흔든 낯선 종교, 그리고 김근주 교수님의 제2성전기. 제가 듣기로는 이 두 권 다 지금 2쇄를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나 출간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나온 지 얼마 안 되는데 2쇄라면 벌써 많은 분들이 또 찾으셨고 읽으셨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두 권의 책 모두가 지금 시대에서 지금 되게 liberal한 이야기들을 좀 끄집어내고 있어요.
좀 세게 말씀하셔도 돼요. 네, 어차피 마케터 입장이니까. 네. 네.
<laughs> 마케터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지금 중간색을 띄려고 제가 애쓰는 편이긴, 네.
네.
제가 발을 한번 잘못 들이면, 네, 팔로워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괜찮아요, 여기.
<laughs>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또 이제 이렇게 또 실제적인 얘기 해주셔야지.
네.
사실 기독교 로마를 뒤흔든 낯선 종교는 지난번 그 목사의 서재 오리지널에서 한번 이대성 목사님하고 다룬 적이 있습니다.
목사에서 다뤘다면서요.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제 채널에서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기독교는 이상한 종교 아닙니까? 그 사람들에게 낯선 종교지만 거기서 말하고자 하는 진정한 본질 때문에 사람들은 그 낯섦이 찾아 들어오게 되고 또 따르게 됐다는 그런 이야기들, 1세기 기독교에 관한 이야기들, 또 그런 얘기들인데, 일단 여기도 니제이 굽타 아닙니까?
네. 네.
뭐 믿고 보는 책.
신학 단어 수업의 베스트셀러 저자죠.
네, 그렇죠. 그래서 니제이 굽타가 썼다면 안 읽어볼 수가 없는 어떤 그런 책이라고 이제 목사의 서재 오리지널에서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반대로 다시 한 번만 한 가지만 더 궁금해서 여쭙고 싶은 게, 네, 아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요.
<laughs> 네. 네. 네네.
방금 낯설다라고 했지만 그 낯설음은 과거의 낯설음이고 1세기의 낯설음이었던 거잖아요.
네네.
지금은 굉장히 뭐 세상과 너무 기독교가 그럼 더 붙어 있다라는 얘기인가요? 반증은?
아니죠. 이 낯설음이라는 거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세상의 기조가 있잖아요.
네.
추구하는 것들하고 기독교에서 추구하는 것들이 소위 말하는 기독교에서 세속적이라고 말하는 것들까지도 어찌 보면 전 낯설음이라고 생각해요.
네.
추구하는 본질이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가장 어쩌면 좀 와닿는 얘기가 목회자의 이중직이, 목회자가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직업을 갖는 게 아니라 사역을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 일자리로 나아가는 어떤 모습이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런 낯설음인 거죠. 세상에서는 목회보다는 돈을 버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니냐. 네가 원하는 거를 얻기 위해서는 다른 것들을 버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다면 기독교에서는 진짜 본질을 지켜내기 위해서 아낌없이 또 그런 일들에 대해서 투신하고 일하는 모습들이 비기독교인 또는 다른 종교에서 보면 낯선 거죠.
네. 그렇죠.
네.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또 남들이 하지 않은 일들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낯선 거죠.
근데 방금 지적했던 그 지점이 사실은 낯설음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으로 많은 교회 부교역자분들이 아니면 담임 목사님들이 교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삶을 살아내는 거. 그러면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익한 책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저는 그게 낯설음이 아니라 이미 익숙해졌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사실 그 이전 1세기 그때는 낯설게 보일 수도 있고 뭐 그렇지만 지금은 또 많은 분들이 좀 생각하는 게 또 달라지셨고 하니까 그런 마음들이 있고요.
네네. 네.
무엇보다도 저는 이 책 읽으면서 뭐 예전에 우리가 보면 1세기 때 예배로 돌아가야 된다 뭐 얘기하잖아요.
네네.
근데 1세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독교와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네.
세기가 중요한 것보다는 지금도 1세기 이상으로 그 본질로 돌아가려고 노력하고 애쓰는 낯선 분들이 계시니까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역설적으로 그 낯설음이 사실은 우리 가운데 더 본질적으로 다가와줘야 되고 그러한 삶들이 인정받아줘야 되는 세상이 도래했다.
그렇죠. 아, 그렇죠.
예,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니까 저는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네, 요새 뜨거운 감자 김근주 교수님.
왜 뜨거운 감자인지 얘기를 해주세요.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니까.
아, 그거는 네, 그거는 네. <laughs> 그거는 검색해 보시면 아십니다.
네, 한번 검색해 보세요.
<laughs> 네.
왜 뜨거운지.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교수님이신데 한 가지 아쉬운 거, 예, 이건 마케터로서가 아니라 독자로서, 예, 편집이 너무 벽돌처럼 답답합니다.
네.
네, 이 부분만 조금 개선이 된다면 저는 좀 사서 읽고 싶은 책이기도 한데요. 작년에 중간사 이야기라는 책이 있었어요.
네네. 맞아요.
그 책도 굉장히 사람들에게 이슈가 되었고 많은 분들에게 읽혀졌던데 그거 왜 목회자분들이 그 중간사 이야기를 찾을까요?
왜 찾냐고요?
네.
저는 약간의 어떤 유행과 트렌드 같아요. <laughs> 사실 중간사에 대해서 그 예전부터 논문도 많았고 또 관심도 많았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좀 맞았다 그럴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중간사에 대한 궁금함들, 또 그때 이렇게 좀 어찌 보면 쏟아져 나왔던 사람들의 생각들이 좀 맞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그때와 또 상황들이 좀 맞는 것도 있었겠죠. 그리고 워낙 출중한 또 중간사에 관한 좋은 책들이 나와서 많은 분들이 만족해 하셨죠.
네. 그러니까 저는 독자로서 그리고 평신도로서 그런 느낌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다음 세대를 많이 가르치다 보니까 그들이 구약과 신약 사이에 성경에 쓰여진 배경, 역사적인 환경들에 대해서 사실 요새 아이들은 거침없이 질문하거나, 예, 거침없이 그 부분들에 대해서 역사적인 이해가 되는 그리고 사실적인 부분들로 다가와 줘야 믿는 친구들에게 이 부분에 대한 연구가 없으면 다음 세대에게, 그리고 지금의 특히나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종교 생활을 하겠다라고 선언하는 20, 30대, 때로는 30대에서 40대 초반까지, 예, 그런 성도들에 대한 질문을 준비하려면 중간사 얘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맞아요. 그렇죠. 네네.
예, 신약과 구약의 그 이어지는 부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통찰을 얻고 싶은 목사님들에게는 정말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제2 성전기 이 책이죠.
네.
<laughs> 그 중간사 얘기 하셨는데 저는 그랬어요. 아이들이 무슨 관심이나 있을까 싶었지만 사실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읽는 분들이 관심을 갖는 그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제2성전기 이 책도 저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한 것들을 작가의 상상력과 또 통찰력으로 잘 풀어낸 책이라서 많은 분들이 이미 찾으셔서 벌써 2쇄 나온다면서요.
네네.
그러니까 좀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왜 궁금해하냐가 아니라 사실은 반대로 생각해보면 기독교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따지려고 묻는 질문 중에 한 가지가 이런 질문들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 오해하고 계신데 기독교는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네, 굉장히 논리적이고 그리고 또 그 안에 진짜 이게 하나하나 아주 차곡차곡 이렇게 쌓아가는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네네.
그 이야기들을 어떤 분은 잘 풀어 얘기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딱 두루뭉실하게 하시는데 이 책은 그렇지 않죠.
두리뭉실하게. 네.
<laughs>
저도 아직 읽어보진 않았지만 이슈가 된다고 해서 짧게 읽어봤거든요. 앞에 내용, 그러니까 뒷내용들이 좀 궁금하게 되어지는, 예, 그런 좋은 글이었습니다.
마케터가 궁금해한다는 거는 그만큼 괜찮은 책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마케터 한 달에 한 번 오실 때 소개해 주신 책들은 꼭 소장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laughs> 마지막 책인데요.
오늘의 마지막 책이네요.
교회학교를 리셋하라. 사실 마케터로서 SNS를 멀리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회사가 운영되는 가장 큰 목적은 100년 뒤에도 우리가 존재할 수 있느냐, 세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지속할 수 있느냐에 대한 고민들을 하게 되는데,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SNS를 통해서 다음 세대와 접점을 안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안 가질 수 없는데 최근에 이제 인스타, 페이스북, 유튜브를 이렇게 보면서 기독교 콘텐츠 중에 좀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콘텐츠가 있더라고요. 예, 유승민 이야기라는, 아니, 유목민 이야기라는, 예, 예, 유목민 이야기, 예, 유목민 이야기라는 그 채널에서 이분은 뭔데 이렇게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시면서 이 좋은 곳을 구경하시고 그곳을 소개하시지?
네, 유목민 이야기입니다. <laughs> 유승현 저자고요. 유목민 이야기입니다.
처음엔 되게 궁금증이 있었고요.
네네.
그리고 그곳에서 이런 벌어지는 현상들, 정말 다음 세대 주일학교 아이들이 정말 많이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들끼리의 그 그룹핑하는 모습들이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저게 한국의 문화로 들어오거나 한국의 시스템적으로 좀 자리 잡을 수 있는 뭔가 교과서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때마침 2026년도 사역을 준비하시는 다음 세대 목회자분들이라면 꼭 사서 읽어보시기 좋을 거예요. 과거에는 이런 것들이 실용서가 아니라 이론서만 있었죠.
그렇죠. 이제 이럴 거다 그리고요. 저도 미국 교회 탐방 한 3주 정도 교회 여러 군데를 탐방한 적이 있어요.
아, 부럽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제가 가본 교회도 여기 있었고요. 그리고 근데 이제 이 책 유승현 목사님이 교회학교 리셋하라 이 책은 목사님이 여기 12교회만 소개하셨는데 한 20개가 넘는 교회를 이미 다니셨고 그 중에서 주제별로 이제 정리를 좀 해주셨고, 그리고 그냥 미국 교회만 있는 이야기를 하신 것이 아니라 거기에 미국 교회의 어떤 그 주제에 맞는 한국 교회에서 이미 하고 있는 한국 교회도 이 안에 이렇게 예시로 넣어주셨어요.
네.
그리고 함께 나눌 질문도 있어서 우리 마케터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교회에서 교사들이 같이 우리 교회에서는 어떤 것들을 활용하고 적용하면 좋을까, 이런 것들을 또 나눔 질문을 통해서 또 할 수 있는 좋은 책이라 좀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저는 이거 완독했고요.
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요 우리 촬영 후에 유승현 목사님하고 이제 목사에서 네, 저자 등판으로 해서 제가 <laughs> 책을 꼼꼼하게 읽고 질문도 한 25개 준비했습니다.
저자 등판이 <laughs> 전 직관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오늘 죽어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저도 이제 미국 교회 많이 탐방을 해봐서 여기에 없는 노스포인트 교회 같은 데도 가보고 그랬는데 이렇게 이제 잘 정리된 책이 없습니다, 사실.
네. 네.
네, 그냥 몇 교회 그냥 이렇게 한 건 있어도 이렇게 좀 크게 잘 정리된 책이 없어서 꼭 한번 저는 읽어보셨으면 좋을 것 같은 책이에요.
딱 뭐 한 챕터만 읽어봐도 사실 느낌은 알 수 있거든요. 어떻게 보냐면 오무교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흐름을, 트렌드와 문화를 설명을 했다고 한다면 이거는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그 교회 가운데 시스템 안에 적용할 수 있는 적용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더 실용적이고 좋아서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이 특히나 읽었으면 좋겠고, 마케터로서 좀 제일 추천하고 싶은 것은 인구 소실 지역이 지금 지역마다 굉장히 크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 지역들은 전임 사역자들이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교회들에게는 실용서로 쓰기에 너무 좋습니다. 담임 목사님 이하 당회에서 읽거나, 예, 부장 선생님들이 꼭 읽으시면, 예, 2020년 준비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네, 이제 말씀해 주셨더니 저도 동감하고요. 다만 여기 교회 이 책에 나온 내용들이 미국의 대형 교회 위주로 되어 있어서 한국에 예시된 교회도 대형 교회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하셨던 인구 소멸 지역이라든지 작은 교회에서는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게 어차피 이제 빛과 그림자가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솔직한 목회자의 심정으로는 작은 교회에서는 적용해 볼 만한 것이 찾기가 좀 쉽진 않지 않을까.
돈과 물질에 그럴까요?
네, 공간도 시간도 돈도 사람도 있어야 할 수 있는 어떤, 여기 보면 그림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림들이 보면 우리하고 너무 동떨어진 것이 아닌가. 한국교회 이야기도 있지만 그러니까 작은 교회에서는 작은 교회 나름대로의 자구책과 또 해야 될 그런 필요들이 있어서 참조해 보시기도 좋고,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에 맞는 상황과 설정과 그 형편에 맞게 좀 바꾸는 것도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대형 교회에서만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솔직히 이제 저는 성도 입장이고 부장 입장에서 우리도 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지금 우리 마케터 김 차장님 교회, 부천교회도 작은 교회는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제가 가보니까요.
아, 작은 교회인데?
네, 작은 교회는 아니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열정 넘치는 청소년부 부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문제가 없으리라 보고요.
네네.
여튼 이렇게 한번 크게 리서치한 거는 없었는데, 그동안 제가 봤던 책 중에는 없었는데 이제 좀 이런 책이 나왔다는 거 한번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오늘 아가페에서 재미난 얘기가 있더라고요. 자, 아가페 마케터시니까 네, 다른 마케터님들도 자기 막 책 들고 오세요.
네.
네, 소개 같이 하겠습니다.
이제 예전에는 단행본을 들고 왔다면 이제 성경책을 들고 왔습니다. 성경책과 찬송가를 들고 왔는데요. 네. 연말에 저희들이 지금 주력해서 홍보하려고 하는 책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매년 연말에 다음 연도 비치용 성경을 이제 계획하는 교회들이 좀 많습니다.
이제 오래 쓰셨기 때문에 좀 낡기도 하고, 또 이제 또 새로운 것들 개비가 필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보통 비치용 성경 같은 경우는 PU 제품이기 때문에 기간이 어느 정도 지나가면 가죽 겉에가 이제 낡고 떨어져서 이제 교체할 시기들이 연말에 꼭 있어요.
낡기도 하고, 네. 이게 뭐 성경도 소모품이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좀 죄송한 얘기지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번에 비치용 성경으로 요번에 저희들이 좀 기획해서 나온 책인데요. 큰 글 비치용 성경. 이 책 같은 경우는 좀 두께감도 있고 무게감도 있습니다.
정말 비치용이네요. 가지고 다니기에는 조금 이제 부피가 있네요.
네. 그리고 안에 보시면 가독성이 좋으라고 굉장히 큰 글자로 저희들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성경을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하나는 전서와 하나는 이름이 붙은 이제 네이밍 성경이에요. 전서라고 붙어 있는 거는 성경 텍스트만 있어요.
주석이 없는 거죠.
주석이 없는. 그리고 네이밍이 붙어 있는 성경들은 대부분 그 출판사가 준비한 주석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는 오히려 성경 전서보다 제작할 때 들어간 저희 자사의 비용이 훨씬 더 많죠.
주석을 디자인해서 매장 입혀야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을 붙잡아서 저희들이 이제 오타 수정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비용적인 측면에서 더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 시중가의 요구는 5만 원 이상이 넘어가면 비치용 성경 쓰기 어렵다라고 해서 저희들이 그 가격을 맞추려고 저희 수익을 포기했습니다.
아, 그러면 이건 이 가격은 5만 원이겠네요.
네, 저희 대표님께서 한국교회 정말 어떻게 보면 좀 돕자라는 차원에서.
네, 그러면 <laughs> 사실 교회 비치용은요, 기존의 성경을 갖고 있지 않는 분들에게 사용되는 거니까, 사실은 글씨도 크고 보기도 좋아야 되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 두께는 갖고 다니는 게 아니니까 두께보다는 가독성이라고 생각하는데, 아까 제가 잠시 봤거든요.
그쵸. 네네. 네네네.
가독성이 좋아요. 진짜 잘 이게 보여서 오시는 분들 좋을 것 같고, 통독 성경으로도 저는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결국은 방금 얘기하셨던 것처럼 교회 처음 오시거나 성경을 아직 가지지 못하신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설교 시간에 사실 주석이 달려있는 성경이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네. <laughs> 그렇죠. 네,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주석이 좀 있는 게 좋고요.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여튼 가죽도 좋네요.
그래서 네.
5만 원짜리 치고는 너무 가죽이 좋은데요.
이거는 이제 가죽이 아니라 PU 제품이긴 하지만 네, 저희 아가페 출판사의 PU 제품도 타사보다는 좀 단단하다는 네, 평이 있습니다.
아니, 저는 말씀 안 하셨으면 가죽인 줄 느낌이 좀 좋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뭔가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새 찬송가인데요. 저희 여러분들 성경 이제 사러 가시다 보면 강대형 성경을 보셨을 거예요. 강대형 성경이 사이즈가 이 똑같은 사이즈에 두께가 한 이 정도 돼요.
<laughs>
강대형 성경은 말 그대로 강대상에 올려놓거나
그 누가 보진 않고 펼쳐놓는 거 아닌가요?
아니죠. 요새는 <laughs> 성경을 읽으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예, 집에다 놓으시고 이제 정말 마음 편하게 읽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디스플레이용 아니에요? <laughs> 아, 그걸 또 보시는 분이 계시는군요.
돋보기 벗고 읽고 싶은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이 많으셔서 그분들이 이제 강대형 성경을 주로 사가시는데 문제는 강대형 성경은 단본입니다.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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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인정. 아, 그렇죠.
예, 찬송가가 붙어 있지 않아요. 그것까지 붙어 있을 경우에는 정말 무겁습니다.
너무, 그거는 정말 비치용이죠.
네네.
네네.
그래서 그걸 떼고 만들었었는데 요청이 좀 있었어요. 찬송가도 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보고 집에서 읽고 싶다, 부르고 싶다 라고 하셔서 그렇게 준비하기도 했고요.
아, 오, 오.
그리고 임직용으로도 좋다라는 지금 평가가 좀 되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성경을 임직 선물로 5만 원에서 한 7만 원 정도 맞춰가지고 이제 선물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laughs> 네.
너무 시원하죠?
나 깜짝 놀랐네. 돋보기 쓴 줄 지금.
<laughs> 네.
갑자기 이런 말은 그런데 홈쇼핑 그 광고하는 느낌이 나서 진짜 깜짝 놀랐는데, 지금 이거는 이제 반주자용으로, 저는 처음에 이거 말씀하셨을 때 반주자용으로 드리면 좋겠다.
네네. 네, 그것도 좋아요.
그랬는데 이거 진짜 요즘에 시니어가 정말 많으셔서 안경 벗고 성경 읽고 찬송하기 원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렇죠. 네네.
핸드폰 안 보세요, 요즘 시니어들.
그렇죠.
그래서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독자들을 찾아갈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임진육 선물로도 권사님들이나 장로님들에게는 성경을 늘 가지고 계시거나 받으신 분들에게 참신한 선물이지 않을까. 네, 정가가 5만 원 선이기 때문에 네,
이것도 5만 원인가요?
5만 8천 원인가 그럴 겁니다.
두 개에서 10만 원에 그냥 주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아니, 도서정가제에서 10% 할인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구매가는 더 쌉니다.
그러네요.
네.
그러면 기존에 이제 큰 성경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찬송가만 구입하시면 두 가지 같이 보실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한글 저희 강대용 성경이랑 디자인이 똑같기 때문에 세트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고급지죠, 이거?
이거는 우피입니다.
이거 굉장히 고급지네요. 이건 저는 교회에서 이제 반주하시는 분들한테 선물해드려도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반주용으로 나와 있는 출판사 제품들은 스프링 제본이에요.
맞아요.
근데 정말 빨리 넘기시는 분들에게는 스프링이 찢어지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 제본입니다. 이 사이에 이제 보시면 떡 제본이 아니라 실로 박음질했기 때문에 찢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러네요.
펼침도 좋고.
꼭 스프링보다 이게 더 좋은, 저도 이제 교회에 큰 게 있긴 한데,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좋네요.
네네.
그리고 되게 고급지네요.
<laughs> 역시 고급스러운 걸 좋아하시는 우리 목사님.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죠.
일단은 예뻐야죠. 네, 성경도. 사실 요즘에 교회 성경을 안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잖아요.
네네.
이제 핸드폰에서 물론 어플이 잘 돼 있긴 하지만, 저도 아침마다 이제 성경 꺼내서 읽고 밑줄도 치고 또 이제 그렇게 보는데, 이게 핸드폰에서 보는 성경과 종이로 보는 성경의 차이는 정말 큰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아가페에서 보면 이렇게 좀 큰 글 성경 또 이렇게 보기 좋은 성경들 이렇게 내주시는 게 참 고맙더라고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성경도 새롭게 나오셨으니까 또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제가 <laughs> 이렇게 뭐 성경을 소개하고 성경을 팔려고 나올 거라는 생각은 사실 올 초까지만 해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성경을 판다기보다는 이제 새롭게 소개하는 걸로 하죠.
네. 소개하는 걸. 네.
성경을 이걸로 해가지고 무슨 부자 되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에게 떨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저도 그래요. 더 많은 분들이 그 종이 성경을 좀 읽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방금 얘기하셨던 그 이제 이유를 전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는 세대가 좀 점점 줄어들고 있고, 그다음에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성경을 읽히지 못하는 세대가 돌아왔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가정에서 부모들이 먼저 성경 읽는 모습을 보여줘야 아이들이 성경을 읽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는 아마 이제 1년에 3독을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성경을 좀 들고 나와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필사 성경도 있지 않나요? 뭐 그런 것들도.
네, 그것도 좀 들고 나오겠습니다.
네, 갖고 제가 더 아가페 마케터 같네요. 네, 그런 것 좀 갖고 오세요.
<laughs>
그래서 왜냐하면 생각보다 모르세요. 이렇게 기독서점이나 이렇게 방문하셔서 보시는 분들은 좀 아시는데 사실 기독서점 방문하는 것도 많지 않으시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잘 모르시는데 실제로 좀 보시고 또 그런 분들이 아마 구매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오늘 목사의 서재 그 마케터 한 달에 한 번 오시는 우리 아가페 김 차장님 모셨는데요. 매번 오실 때마다 제가 김 차장님 가방을 잠깐 보니까 책이 늘 안에 있어요. 여러 책들 이렇게 구매하셔서 또 보시는 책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더 많은 책들을 좀 읽으셨으면 좋겠고 또 마케터의 눈으로 또 좋은 책들 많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달에는 우리 또 건강한 모습으로 <laughs>
진짜 건강한 모습으로 뵙길 바랍니다. <laughs>
약간 둘 다 지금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그러나 <laughs> 할 건 해야죠.
네.
네, 다음 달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네요.